하나님이 태초에 천지 만물을 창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한 분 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면서 모든 것이 다 영원토록 운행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전 우주가 하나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로. 왜? 한 분 하나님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기 어, 시작하면서 모든 것이 다 하나씩 하나씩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제 어, 첫째 날 보면 처음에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 부분은 혼돈하고 영적인 영역, 그러니까 사람이 또 이 땅에 그 이 땅의 것들이 이겨 있기 전에 영적인 세계의 그 흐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그 위에 운행하신다. 사람을 짓기 전에 또 땅을 창조하기 전에 이미 무엇이 있는가 하면 영적인 천사의 존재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일부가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러면서 대적하다가 패하고 흑암에 갇힙니다. 여기서 이제 그 흑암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상황을 혼돈하고 공허하며, 이게 어떻게 보면 싸움이 어떻게 보면 혼돈 또 공허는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만든 것이 하나님의 종들인 천사들입니다. 근데 그들이 배반했잖아요. 그죠? 다는 아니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흑암에 있는 가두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위에 운행하시는 그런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깊음은 바다, 이 혼돈된 그런 땅입니다. 처음에는 바다와 땅이 이렇게 지금 구별되어 있고 해달 별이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영적인 그런 모습으로 천사들을 처음에 지었고 천들이 그들이 배반하고 그들이 어둠의 흑암에 갇히는 그런 모습이고 하나님은 그 위에 운행하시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다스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이 빛은 태양빛이 아닙니다. 태양은 나, 나중에 넷째 날에 만들어집니다. 그죠? 그때는 태양빛이 아니에요. 그때는 하나님의 빛이라고 봅니다. 하나님의 빛. 왜? 어둠의 권세를 다스리기 위한 하나님의 운행하신 빛입니다. 영원한 빛이에요.
이 빛은 또 어디에서 그대로 나타납니까? 천국에서 나타납니다. 천국에는 태양빛이 없습니다. 거기는 무슨 빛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빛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조할 때도 태양빛이 있기 전에 하나님의 빛이 있어서 그것을 다스립니다. 그러니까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까지는 무슨, 무슨 빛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빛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빛을 이제 하나님 비추시면서 모든 걸 이제 주관하고 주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빛을 빛과 어둠을 나눴, 나눴다는 겁니다. 그리고 빛을 빛과 어둠을 나누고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밤을 어둠이라 부르십니다. 어, 어둠을 밤이라 부르십니다. 이것이 첫째 날입니다. 첫째 날은 하나님의 빛이 어둠을 다스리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그것을 정리합니다. 그것을 어디로 정리하면 하늘을 중심으로 해서 궁창 위와 하늘 위와 하늘 아래로 정리합니다. 그것이 둘째 날입니다. 그리고 셋째 날에 하늘 아래를 정리합니다. 뭘로? 땅과 바다로 정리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무엇이 납니까? 식물들, 씨 맺는 것들이 거기서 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짐승은 없어요. 천국에는 무엇이 안 나타납니까? 짐승이 없습니다. 또 흑암도 없습니다. 마귀도 없어요. 하늘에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거기는 열매 맺는 식물은 나타납니다. 그죠? 그러나 짐승 같은 건 없어요. 마귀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사는 그 모든 걸 다 정리할 때 마귀는 가두고 그 다음에 죄진 사람들도 가두고 짐승은 그냥 혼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그냥 죽으면 끝나고 사람만 영적인 하나님 형상 지음받았기 때문에 나누어서 천국과 지옥으로 나눕니다. 지옥에 누가 또 갑니까? 처음에 하나님을 대적했던 마귀, 흑암에 갇혀있던 마귀도 같이 지옥불에 던져집니다. 이것이 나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세기를 쫙 보면 전체적인 그 모습, 하나님 말씀이 다 모습이 풀어지고 창세, 창세부터 계시록까지 그 내용들이 그 안에 다 숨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아, 셋째 날 동안에 이렇게 이제 하나님 빛 가운데 이걸 다 주관하고 계시고 넷째 날에 광명체를 이제 둡니다. 이것이 뭐냐면 해, 달, 별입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아, 낮과 이제 밤을 주관하게 하십니다. 이것은 지금 우리가 있는 그 이런 환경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 넷째 날을 마치고 다섯째 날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생물은 어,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날아라 하시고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생물을 그 종류대로 어, 그 다음에 날개 있는 새들을 만드시고 그렇게 합니다. 하늘에 어, 지금 궁창 위의 하늘이 아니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하늘, 거기에 새가 나르게 하시고 바다에 이제 생물들, 물속에 사는 생물들을 이제 고기 같은 걸 만듭니다. 이것이 이제 어, 다섯째 날입니다. 그 생물들을 만드는 건 생물 안에는 여러 가지 많은 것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섯째 날에 가축, 우리가 같이 곁에 있는 어떤 짐승들, 그것을 만지고 그 다음에 사람을 만듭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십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영적인 부분과 육적인 부분이 같이 합하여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흙으로 만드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생기를 부어서 만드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조금씩 이렇게 구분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전체적으로 같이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운행되어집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이것을 만드, 맡기십니까? 사람에게 맡기십니다. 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육신으로서 그것을 관리하면서 다스리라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흙으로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세상을 다스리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육 일 창조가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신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게 만들었습니다. 또 모든 영적인 세계, 사단의 그 모든 세계도 있지만 분명히 빛 가운데 지금, 지금 다 다스리면서 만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뭐랍니까? 빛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빛 가운데 살면 빛의 아들이고 또 한편으로 무엇입니까? 어둠의 자식도 나옵니다.
하나님의 빛 가운데 사는 사람들은 빛의 아들이고 거기에 또 누가 있습니까? 땅에 사단의 권세가 흑암 속에 있습니다. 이 흑암 속에 있는 사단의 권세의 미혹에 끌려가서 사는 사람은 어둠의 자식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께 속해서 하나님의 다스림 받으며 살아가면 빛의 아들로 이 땅을 다스리며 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있다 보면 죄를 짓고 죄악에 빠져 살면 어둠의 자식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세상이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그대로 계속 살게 내버려 둘 수가 없어요. 왜? 이미 죄악에 무너졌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정리할 때 그냥 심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살리시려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되는 지음받은 우리를 살리시려고 아들의 생명을 죄값으로 내어주시고 대적의 손에서 흑암의 권세를 건져주시고 그 다음에 심판하십니다. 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냥 심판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심판하시는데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심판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상태에서 심판을 맞이할 수 있는 것을 축원합니다. 예, 그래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끝날까지 복음을 전하시고 끝까지 일하십니다. 여러 차례 심판도 하시고 물심판도 하시고 부분적으로도 심판하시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계속 증거하시면서 아담도 만나고 또 어리석은 사람들 계속 만나고 또 깨우시고 부르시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를 다스리면서 이 땅을 좋게 만드시려고 또 그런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심판하십니다. 마지막 심판 때는 우리 육과 영이 분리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인간 한 사람 한 사람 죽으면서도 육과 영이 분리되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 때는 이래 우리 육과 영이 분리되면서 이 땅의 영적인 세계와 육적인 세계가 분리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해, 달, 별이 다 떨어집니다. 간데 없다 그랬어요. 산도 바다도 간데가 없다 그랬어요. 그죠? 섬들도 간데가 없다 그랬어요. 다시 정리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한번 휘저으면 그냥 다 섞여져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무엇으로? 흑암으로 바뀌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우리가 그것을 우리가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런 모습입니다. 다시 원래의 모습, 흑암으로 갇혀져 있는 그 모습, 어둠의 권세가, 사단의 권세가 이제 흑암에 갇혀 있는 모습을 우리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창세기 일 장 안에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마지막은 또 어떻게 정리하실 것인가, 그것이 다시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이 땅에서 육신의 모습을 통해서 빛을 받아가면서 살아가는데, 우리는 사람은 하나님의 빛 가운데 살아가야 됩니다. 태양 빛 아래만 살면 안 되고, 태양 빛 아래 사는 사람들은 짐승과 같이 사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빛 가운데 사는 사람들은 영적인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겁니다. 태양 빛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의 빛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빛을 받으면서 산 사람만이 천국 가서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빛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구원을 받지 못하고 예수님도 알지 못하고 그냥 영적인 죽은 상태에서 그냥 살다가 그냥 어디로 마귀가, 마귀를 죄짓게 해서 끌고 갔기 때문에 마귀가 하는 지옥에 던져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던져지기 전에, 심판하시기 전에 하나님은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왜? 악한 마귀에 넘어진 거, 우리가 속은 걸 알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우리 이런, 이런, 이것은 가장 어떻게 보면 우주를 보고 하나님의 세계를 보고 영적인 세계를 보고 있는 가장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을 보, 보면, 제대로 보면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경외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는 만들어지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만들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뭐 다 맡기셨잖아요. 그죠? 그러면 감사와 영광을 돌리면서 우리, 우리가 하나님의 빛 가운데, 태양 빛뿐 아니라 하나님의 빛 가운데서 우리가 충성하면서 우리가 맡겨진 걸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관리를 못했어요. 그래서 바로 어떻게 합니까? 아담과 죄를 범하고 죄악의 종이 되는 이런 일이 발생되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들을 보내서 다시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살게 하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빛의 아들로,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믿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의 아들로 소망 중에 감사하면서 찬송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지금 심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우리에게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가 구원받는 모습을 보면 어떻게 되십니까? 창조 때보다도 어떻게 더 좋아하실 수 있습니다. 왜? 죽은 자리 다시 살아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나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들 생명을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다시 그래서 재창조라고 합니다. 우리를 거듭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를 그 은혜에 참여하고 그 은혜를 누리고 영원한 영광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모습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참으로 어리석은 길에서 건, 건져주시고 죄악된 삶에서 건져주시고 영원한 영광의 길을 빛의 아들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지은 우리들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하며 영원한 영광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